<laughs> 안녕하세요. 유튜버 팝핀 댄서 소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러시아 갓탤런트 트라이벌 벨리댄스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Tribal은 종족, 부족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. 미국에서 발전하고 있는 벨리댄스의 한 종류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족춤과 결합한 벨리댄스. 일단 첫 번째 벨리댄스 영상은 아나스타시아 미나슈키, 이놈의 새끼, 저 새끼, 개새끼. 두 번째 영상은 초미녀 댄서 캐서린. 마지막 영상은 제가 전번 영상에서 업로드 후 편집을 잘못해서 다 날린 영상이 있어요. 일명 밥상을 뒤집는 로봇 댄서 에이에스 영상으로 뒤에 추가시켰으니까요. 못 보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트라이벌 벨리 댄스부터 러시아 갓탤런트, 그리고 마지막 밥상 뒤집는 로봇 댄서 영상까지 연속으로 시청하겠습니다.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. Let's go! 어, 약간 robotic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
중간중간 터팅도 들어가고. 아, 특이하다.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. 부족춤과 벨리댄스의 결합, 트라이벌 벨리댄스를 보고 계십니다. 오. 자, 다음은 초미녀 벨리댄스 캐서린. 넋이 나갔네. 넋이 나갔어. <laughs> 아니, 카메라 샷을 다 너무.
Сама женственность.
야, 운동 진짜 많이 되겠네요, 저거 진짜. 네, 캐서린의 무대였습니다. 자, 레전드 영상. 생활 댄스 로봇. 어. 야. <laughs> 와. 오작동. <laughs> 와, 대박. 진정한 퍼포머. 이거야, 이거야. 자, 아나스타샤의 트라이벌 벨리 댄스부터 러시아 갓탤런트 초미녀 댄스, 그리고 마지막 밥상 뒤집는 로봇 댄스 영상까지 잘 봤습니다. 자, 오늘 소마의 댄스 월드 한 줄 평은 세상에 먹고 살기 쉬운 일은 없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